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요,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입니다. 이제 단항식, 아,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단항식 곱하기 나누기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 항이 한 개인 식, 단항식입니다. 단항식, 항이 한 개인 식, 단항식, 곱셈과 나눗셈. 곱하기 나누기가 쉬우니까 먼저 나왔겠죠? 그죠? <laughs> 보자. 단항식의 곱셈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합니다. 계수는 계수끼리, 그러니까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면 되는 거예요. 같은 문자끼리 곱할 때는 지수법칙을 이용한다. 계산 결과 쓸 때는 계수를 먼저 쓰고 문자는 알파벳 순서로 쓴다. 숫자를 앞에다 적어준다. 뭐 기본적인 내용이네요. 자, 확인 문제 풀면서 선생님이 확인해 줄게요. 자, 봐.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있으니까 부호는 플러스고요. 숫자는 팔 곱하기 이분의 일, 팔, 이, 사, 팔. 그래서 사가 계수고요. 그죠? x제곱, x세제곱, 이게 엑스 다섯 제곱이 되겠죠. 곱해져 있으니까 더해야 되잖아. 그치? 끝났네? 이렇게 보는 거야. 자, 얘도 마이, 아, 자, 일단 항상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지수부터 풀어주는 거야. 지수부터 계산할 때는. 그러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x 삼이 여섯 제곱, y 세제곱. 여러분, 계산을 빨리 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암산하면 할수록 점점 늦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틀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정확하게 푸는 게 중요합니다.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플러스고요. 팔, 칠에 오십육. x가 여섯 개, x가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 x가 여덟 개 곱해지는 거고요. y가 세 개, y가 다섯 개 곱해져 있으니까 y도 여덟 개 곱해지는 거네요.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나눗셈, 나눗셈, 나누기 기본적으로 곱하기로 고쳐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는, 나누기는, 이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곱하기 역수, 곱하기 역수 이렇게 고쳐서 하는 거죠. 그죠? 식을 잘 적고 풀이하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데 주의할 점들이 있어. 봐, 문제 풀면서 알려줄게. 십사 에이비 세제곱이 있고요. 곱하기 역수인데, 아, 부호는 그대로 있는 거잖아. 그지? 분모 분자가 바뀌는데 얘가 분자입니다. 이 b 분자야. 그지? 그래서 칠 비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삼이 분자로 가는 겁니다. 됐어? 이 분모 분자 헷갈려서 많이 틀려. 얘, 얘는 분자야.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야 돼. 분모로 가야 돼. 역수 되면. 약분합시다. 칠, 이, 십사. 비가요. 비가 하나. 여기 세 개니까 여기 두 개가 남는 거죠. 그죠? 숫자는 이, 삼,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A 하나 있고요.
B가 몇 개? 두 개 남았죠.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됐냐? 됐어? 천천히. 자, 지수부터 풀어줍니다. 지수부터 풀어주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겠죠. 구, x 네 제곱, y 여섯 제곱이 되고요. 곱하기, 자, 마이너스 분모의 xy 네 제곱, 분자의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약분합시다. 약분합시다. x가 하나 없어지고요. x가 여기 세 개 남네요. y가 네 개 다 없어지고요. y가 두 개 남네요. 그죠? 맞죠? 그러면 숫자는요, 마이너스고요. 부호는 마이너스고 구, 이, 열여덟, x 세제곱, y 제곱. 그죠? 분모는 없잖아. 일이잖아. 그지? 이렇게 풀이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냐? 됐죠? 넘어가자. 자, 문제 풀면서 차근차근 해결해 봅시다. 자, 보자. 숫자는 숫자끼리 이, 삼, 육, 삼, A가 세제곱, B가 다섯 제곱 더하는 거니까. 그죠? 자, 지수부터 풀어주라 그랬어. 괄호부터 항상 풀어주고 시작하는 거야. x제곱, y 여섯 제곱 곱하기 부호는 그대로 마이너스고요. x가 삼, 오, 십오, y가 세제곱. 자, 이걸 그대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하나고 x가 열일곱, y가 아홉 제곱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 항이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얘만 먼저 고쳐주면, 고쳐주면 아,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요. x 여섯, y 세 개가 되는 거죠. 자, 여기 나머지 그대로 계산하면 마이너스가 하나, 둘, 부호는 플러스네요. 플러스고, 아, 이, 사, 팔, 팔. 그 다음에 x가 여섯, 일곱, 여덟, x가 여덟, y가 셋, 여섯, 일곱. 자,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얘도 고쳐줄까? 플러스가 되면서, 어, 플러스가 되면서, 플러스가 되면 괄호를 쳐줄 필요가 없죠. 플러스가 되면서 x 네 제곱, y 제곱이네요. 그죠? 이제 해주자. 마이너스 사, 오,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하나니까, 그죠? x가, x가 하나, 세 개니까 네 개, 여덟 개. 그다음 y밖에 없죠? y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차근차근 풀면 여러분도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한번 풀어보자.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 네제곱 와이 다섯 제곱 곱하기 요 새끼가 뭐라고? 분모라고. 이제 분모라고. 삼 엑스제곱 와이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분자가 이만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숫자 적는 거, 식 적는 거 자꾸 연습해야 돼. 그래야 나중에 잘할 수 있어. 고등학교 가면요, 이게 식이 그냥 요렇게 몇 줄 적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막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런, 그러니까 암산으로 할 수가 없어. 자꾸 이렇게 쉬운 거부터 식 적는 걸 연습해야 나중에 수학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포기하게 돼. 오케이? 자, 마이너스 부호 하나 있고요. 아, 삼, 육, 열여덟, 육.
X, 아우, 육 아니네요. 육, 이, 십이, 십이. 아우, 쏘리. 십이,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에 x가 두 개가 다 없어지고요. x 두 개 남고요. x 두 개. y가 세 개 다 없어지고요. 여기도 두 개 남네요. y 제곱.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는요, 마이너스 열여덟, 아, 마이너스 열여덟이 아니라 그냥 여덟, 마이너스 그냥 여덟, 마이너스 그냥 여덟, 마이너스 그냥 여덟 분의 십오, 마이너스 그냥 여덟 분의 십오, 마이너스 뭐 아무데나 적어도 상관없으니까 x 네 제곱, y 세제곱, 이건 분자야. 곱하기 마이너스 오 엑스 와이 제곱분의 사. 됐죠? 이제 요거 분자니까 분모로 역수하면 간다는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고요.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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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십오, 사, 일은 사, 사, 이, 팔. 자, 숫자는 어떻게 돼? 이분의 삼이죠. 플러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그 다음에 x 하나, 여기 x 세 개 남고요. y가 두 개 다 없어지고 y가 하나 남죠. x 세제곱 y. x 세제곱 y가 분자에 남네요. 됐지? 됐지? 자, 어렵지 않죠? 어, 나누기가 두 개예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그냥 곱하기로 고쳐주면 되겠죠. 이십사 a, 자, 이, 이거, 이거 먼저 고치면, 아, 마이너스 팔 a 세제곱 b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십사 a 네제곱 b 세제곱 곱하기, 아, 마이너스 팔 a 세제곱 b 세제곱 분의 일 곱하기 삼 에이 제곱 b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가 하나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팔, 삼, 이십사 약분돼 없어지네요. 아, A가 세 개 다 없어지고요. 여기 하나 남는데 이 하나가 여기서 없어지니까 A가 하나 남고요. 그죠? B가 세 개, B가 세 개 없어지니까 B가 하나 남네요. 그래서 숫자는 없고 그 다음에 일이고, 없다는 게 아니라 일이고 분모에 지금 뭐가 남아? B가 남죠. 에이비가 남죠. 에이비. 에이비가 분모에 남고요. 분자에는 없어요. 일밖에 안 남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비분의 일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는 팔 엑스 아홉 제곱이야. 그럼 봐. 십육 엑스 여덟 제곱 곱하기 이 엑스분의 일 곱하기 팔 엑스 아홉 제곱분의 일 이렇게. 자, 이, 팔에 십육 어떻게 이렇게 싹 없어지니? 자, x 여덟 개, x 여기 하나 남네. 그치? 그러면 어, 분모에, 분모에 x가 하나, 여기 x 하나, x 두 개, x제곱. 그다음 분자에는 일밖에 없죠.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자, 요거를 푼 게 A, 요거를 푼 게 B일 때 A 나누기 B의 값을 구하라. 요걸 먼저 풀어볼까? A를 먼저 풀어볼까요? A를. 자, A를 먼저 풀어보면요. 어, 그냥 여기선 그냥 하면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고요. 마이너스고 십오 곱하기 이, 삼십. A가 다섯 제곱, B가 다섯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B는, B는, B는 오, 삼, 마이너스 십오에다가 A가 세제곱, B가 네제곱 이렇게 되겠죠. A 나누기 B, A 나누기 B, B분의 A, B분의 A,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네. 그치? 그냥 적어주자. 아, A 나누기 B는 B분의 A야. 그치? 이게 다 분수가 아니니까 B분의 A라고 적어주면 우리가 쉽게 풀 수 있잖아. 그죠? 어, 마이너스 십오분의 마이너스 십오 A 세제곱 B 네제곱 분의 마이너스 삼십 A 다섯 제곱 B 다섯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약분하면 플러스가 되면서 이, 그 다음에 A 세제곱 다 없어지고 여기 두 개 남고요. 네제곱 다 없어지고 여기 하나 남죠. 그래서 답은 이 A제곱 B 이런 식으로 구해지는 겁니다. 됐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 이거 자, 지금부터는 계산이야. 계산이니까 지겨운 거, 아우 귀찮은 거, 이걸 이기지 못하면 잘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식을 적지 않으면 지금은 식을 안 적고 푸는 게 빨라 보일 수도 있지만 자꾸 식을 적고 연습하는 거, 이거 자꾸 익숙해져야 됩니다. 알겠죠? 오늘은 단항식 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아마 다항식을 하지 않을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